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코스타레비의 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스킬 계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사냥 자체는 리퍼보다 조금 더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개의 돌진기를 가지고 있고 원거리 공격기가 많고 스킬 쿨이 짧다 보니 뭔가 시원한 느낌도 나고요 그럼 스킬을 하나하나 좀 뜯어 보겠습니다 어둠의 파도는 단일 타겟을 대상으로 한 공격 스킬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범위를 대상으로 한 스킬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이븐의 스킬은 특성상 대부분 1회밖에 사용할 수 없는데 착취의 기운과 더불어 유의하게 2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어둠의 파도 사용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셨다시피 양옆의 주변까지 싹 쓸고 지나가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다음은 까마귀 불꽃입니다 사실상, 리퍼의 망자 유린을 1타만 사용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슈퍼 아머에 띄우기가 달려있는 것까지 비슷하죠. 다만, 이동 후에 사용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동과 타격이 동시에 가능한 망자 유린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그래도 꽤나 유용한 이유는, 쿨타임이 고작 4초밖에 되지 않고, 10초 동안 공격력 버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사실상 주력 스킬이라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착취의 기운은 슈아나 무적이 없는 대신 개수가 높은 편에 들어가는 준수한 스킬입니다. 사거리 및 범위도 비교적 무난한 편이고 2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주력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어둠의 파도보다 양쪽으로 벌어지는 거리가 살짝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둠의 파도보다 폭이 좁은 대신 스킬 개수는 훨씬 더 높습니다. 멸망의 꿈은 레이븐의 스킬 중 개수가 가장 높은 스킬로 이번에 확연히 감소된 모션이 눈에 띕니다. 원거리 공격에 범위도 준수한 편이고요. 방어 버프도 달려있어서 아주 유용합니다. 게다가 쿨타임도 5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멸망의 꿈 같은 경우는 사거리도 꽤나 길고 폭발 범위도 꽤 넓습니다. 대신 단점이라고 한다면 약간 뒤로 밀리는 게 단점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까마귀 돌진은 슈퍼하몬 및 방어력 증가 버프가 달려있는 돌진기입니다. 아쉬운 건 돌진 거리가 조금 짧다고 느껴지는 건데 또 다른 돌진기인 밤까마귀와 함께 사용하면 오히려 엄청 길다고 느껴지게 됩니다. 다만, 레이븐의 특성상 원거리 계열의 직업군이다 보니까 그 어떤 스킬도 회피보다 거리가 길지 않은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 되겠네요. 사악한 기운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스킬이 있었던가요? 왜제 스킬 창에 칸을 차지하고 있죠? 어둠의 그림자는 회피기입니다. 아무래도 컨셉상 원거리 공격이 다수 추가되었기 때문에 회피기가 필요하다고 느꼈나 보네요. 회피기답게 쿨도 꽤나 긴 편이고 개수도 낮은 편입니다. 다만, 이속 감소와 어둠의 조각 생성이 달려 있습니다. 자동사냥을 할때 여러 스킬과 넣을 경우 버그인지 의도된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사용 빈도가 굉장히 낮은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어둠폭발은 개수가 낮은 단발형 스킬입니다. 다만 스킬의 사정거리가 길고 어느정도 폭발성이 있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톡톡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킬이 단발형인 레이븐에게 사악한 기운만큼이나 별다른 의미가 없을 수 있는 스킬이죠. 만약 공버프 60이 없었더라면요. 어차피 단발형 스킬이고 모션이 그리 길지 않아서 공버프 때문에라도 사용할 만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의외로 사정거리가 긴 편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어둠의 그림자의 어둠의 조각 생성과 어둠 폭발에 공버프 60을 합쳐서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는 스킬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원거리 스킬을 넣으면 어둠의 그림자를 사용하는 빈도가 확 줄어버리는 바람에 현재 상태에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좀 알려주시면 저도 좀 사용하고 싶네요. 다음은 레이븐의 성명절기인 밤까마귀입니다. 과연 성명절기네요. 기절, 넉다운, 슈퍼아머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 스킬을 사용할 경우 총 2회의 모션을 볼수 있는데요. 첫번째 모션에서는 기절이 들어가고 두번째 모션에서는 넉다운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어둠 흡수인데 70 스킬입니다. 회복, 치타 확률, 공버프가 달려있죠. 이거는 리퍼랑 똑같습니다. 다만, 레이븐 같은 경우는 까마귀 불꽃에 이 생명력 회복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다지 70 스킬이 꼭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됩니다. 자, 우선 사냥 및 영광의 길에서는 까마귀 돌진, 밤까마귀, 까마귀 불꽃, 어둠 폭발, 어둠의 파도, 착취의 기운, 멸망의 꿈, 이렇게 총 7개의 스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험 결과 평타 치는 상황은 거의 안 나오는 것으로 확인했고요. 어둠 폭발의 조각을 사용해서 공버프를 챙겨줍니다. 사실상 조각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 그때는 아쉬운 대로 이 까마귀 불꽃에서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공격력 버프는 거의 둘러진 상태로 사냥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또한, 원거리 공격이 많고, 모션이 짧아서, 사냥은, 리퍼보다 조금 더 좋다, 라는 게제 생각입니다. 영광의 길에서도, 어둠 폭발, 그리고 어둠의 파도, 착취의 기운, 멸망의 꿈, 이네 개의 스킬이, 원거리 공격 스킬이고, 이 중에 두 개의 스킬은, 이속 감소 보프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합니다. 아무래도, 원거리 계열의 스킬이 주를 이루다 보니까, 리퍼에 비해서, 월등히 자리 유지를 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토벌 및 월드 보스인데 결론만 놓고 보면 리퍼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망자 유리는 지속 시간이 길고 슈퍼아머의 지속 시간 동안 타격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이죠. 거기다 망자 유리는 적의 공격을 회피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퍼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레이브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가에 대한 초점을 두고 세팅을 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안정감 있게 세팅을 해도 리퍼보다 다소 위태로워 보이긴 합니다. 두 개의 회복기를 통해 어느 정도 체력이 수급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까마귀 돌진, 밤 까마귀, 까마귀 불꽃, 멸망의 꿈, 어둠의 그림자, 어둠 폭발, 어둠 흡수 이렇게 7개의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어둠의 파도와 착취의 기운은 주력 스킬이긴 하지만 장거리에서 가만히 서서 공격하기 때문에 피격으로 인한 다운 시 로스가 너무 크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제외했습니다. 다만, 그로 인한 전반적인 쿨타임 관리를 위해서 스킬을 7개로 세팅했습니다. PVP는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깔끔하게 밤까마귀, 까마귀 불꽃, 멸망의 꿈, 어둠의 그림자. 이때는 까마귀 불꽃에 어둠의 조각을 넣어서 공격 범위 20% 확대를 이용해서 에어본을 노려줍니다. 어차피 어둠의 그림자를 사용할 때마다 조각이 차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밤 까마귀로 들어가서 1타 기절이나 2타 넉다운. 연속으로 까마귀 불꽃을 통한 에어본의 시도. 만약에 실패할 경우에는 어둠의 그림자로 그냥 바로 빠져주시고요. 성공할 경우에는 멸망의 꿈. 어둠의 그림자 순으로 사용하는 콤보를 채택했습니다. 아무래도 연구가 좀더 필요하겠지만 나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계열 같은 경우는 사실 R과 IV를 챙기면 밤 까마귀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다만, 레이븐이라는 이름 자체가 까마귀인데 성명절기를 버릴 수가 없으니 R, IV, 라브리프 3계열을 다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계열 상성상 R, 라브리프, IV이긴 한데 라브리프가 들어가는 스킬이 밤까마귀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순위는 가장 후순위로 맞춰주시면 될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븐의 스킬 및 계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